전체에서 꺼놨었는데 켜놔야겠네.
야, 상대.
핑이 심상치 않다.
아, 근데 그 전체 켜놓으면은 그 한국인 분탕충들 좀 그래.
톡식한가요?
맞아. toxic함 진짜로.
이제 게임 이기면 easy 한다고.
어.
미친 새끼 특 한국인임.
그냥
대가리에 대한민국 마크 붙어있어.
그냥 진짜 꼴받음. 그래서 나도 그냥 전체 꺼놔. 어차피 마지막에 지지 빼고 할 일 없어가지고.
근데 저거 뭐지? 브라바, 브라바 해봤거든? 진짜 미니 말대로 일 층 해안선에 이 층 국경이던데.
그래. 그렇다니까? 그냥 뭔가 맵이 맵이 익숙함.
근데 좀
어?
뭔가 익숙한데 뭔가 개 같음.
어. 어? 이 새끼 뭐지? 약간 이- 이면 뭐지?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어, 어디서 많이 본, <laughs> 어, 여기 분수대가 있고 하면서.
어.
인동민 방귀 그만 껴라.
방귀 뿡뿡띠.
범인 찾기야?
일단 카피타.
How.
근데 이거?
헐.
이엠피 있나요?
E M P deployed.
야, 잠깐만, 흑인캐가 또 뭐 있지? 안 보이는데? 어떻게 흑인캐가 없어?
어.
캐릭터 흑인키 아닌가요?
어.
누구?
노.
녹이 흑인이야?
걔 아마 없을걸? 그런 게?
We need to locate a bomb.
근데 나 방송 켰는데 왜 화면이 안 보이냐? 그죠?
혹시 민원이 들어왔나요?
이범님,
아니 오비에스 화면에 검은색으로 돼 있는데?
제가 공격 오퍼레이터 중에 승률 제일 높은 게 에이스거든요.
임마 임마 왜 이라노?
어, 추천받습니다.
이러면은 그냥 디스플레이 캡처.
그 이엠피 있는 캐릭터 하나만 해주실래요?
Ten seconds to go.
이엠피.
이엠피 incoming.
Five seconds to go.
들었어.
감사합니다.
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
뭐 엘라인가? 생긴 게? 아닐 수도 있.
아, 화면 끊기는 거 고쳤거든? 이 게임이 이렇게 캐져갈 수가 없다, 그죠?
어. 뭐 어떻게 고침?
그냥 설정 몇 개 건드니까 되는데?
응. 다들 느낌이 똑같구나. 쎄하면 한 발 바꿔온다.
일단 모르니까 let them come 해주고.
하나 더 박아 나는.
뮤또 있다는데요, 뮤또.
야 이거 뭐.
와! 야, 이거 열려 있었네?
이 새끼 핵이네.
열...
아니라 열려있어.
어, 뭐야?
야 이거 한다?
아닌데? 안 열려 있었는데? 뭐야? 그냥 프리파이어 갈긴데? 그죠? 일단 너 신고 친구야.
빼는데?
어. 아, 나 뭐야 이거.
프로스트 덫이 계단에 있었다고 하네요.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나 이거 환장하겠네?
발가락.
어머야, 씨. 어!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하하하.
어머, 이거 비상사태. 어, 왜, 나 왜 총알이 없어?
어, 뭐. 외부적 발견.
야, 두 개, 세 명, 두 개, 세 명.
You have been eliminated.
<laughs> 이야, 기범씨 이 킬, 이